오른쪽, 야 오른쪽.
오른쪽으로 가야지.
여기다 여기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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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18층 하는 거 맞아?
18층, 16층, 16층.
16층이에요 지금.
16층.
네, 16층 몇 호예요?
뭐야? 여기 눌러야 되는데?
아, 그래.
16층 아직 안 눌렀잖아, 너.
16층 눌렀어?
카드 눌러야 되는데요?
안 눌렀잖아.
카드 눌러야 돼요, 카드.
아, 카드 누르고 내야 될 거다, 어디.
카드 누르기.
카드를 어디다가 넣어?
뭘 눌러야 돼?
밑에, 밑에, 밑에. 오케이.
더 잘 알아? <laughs> 너 여기 와봤어 한대요?
여기 처음 온 것 같아.
여기 불이 들어왔잖아.
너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? 어?
여기 들어왔잖아, 여기.
이야.
여기 있으니까 요거 딱 요거.
빠르다 빨라.
그러게.
애들이 저런 거 눈에 금방 들어온다고.
여긴 고층 빌딩 구간이네.
네.
현재 호텔 이름도 뭐 되게 좋아.
왜냐하면 편하기 때문에.
집이 편하지.
또 하나는 호텔이 좋은 거는 그 다음에 대학이 외국 나가서는 호텔은 꼭 좋은 데 가야 돼. 나쁜 데 가면 신변보호가 안 무슨 일 있으면.
오.